네, 아카나 셸리 가면 돼요. 빨리 어디로 갈지 찍어줘요.
분명 좋은 게 있을 거라고.
이쪽으로 이동하자.
왔어요. 제 위에, 제 머리 위에. 저 빼요.
저 공격 중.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어.
저는 뺐어요. 먹은 게 없어가지고. 총 하나만 나와라.
좋았어. 하나 처치했어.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장전 중.
퍼스트 블러드는 우리가 먹었어. 시작이 좋네.
아, 왔어요. 저 총 먹었어요.
Wingman 여기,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도와주러 갈게요, 이제.
레벨 2야.
다른 팀, 두 팀인가 본데요?
기분 좀 띄워주는 게 좋겠어.
2층. 전부 다 2층.
총 쏘는 중.
오, 붙었다, 붙었다.
쏘고 있어.
<laughs>
표적 처치 완료.
네.
테르밋 터뜨린다.
내부들 조종사 저기 있다.
하나 또 잡았고요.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오케이, 끝.
점프 드라이브.
적을 제압했다.
한 번대를 다 잡았다.
여기 Evo Shield다. 레벨
자비 따윈
네.
2.
없어.
네, 응원하는 거 봤어요.
장전 중.
장전 중.
<laughs> 아, 잠깐만. 아까 윙맨 어디 있었죠? 이 집이었나?
이쪽으로 튀어가야겠어.
쉴드 충전 중.
아니요, 못 찾았어요. 찾으러 가고 있어요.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상점문 열렸어.
여기도 아니네. 아, 상점문 열렸대요.
이쪽으로 이동하자.
어? 없었는데?
백팩 여기 있어.
아,
레벨 1이야.
잠시 빌릴게.
오케이, 됐다. 탄도 옆에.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2야.
아, 3배 먹었으니까 제가 한다고 한 거죠.
내가 잘 챙겨주는 거 알잖아. 나만 믿으라고.
다들 눈이 없구나. FIGHTING NIGHT 가야죠, 여기 왔으면. 나 하이바도 없네?
여기 주사기야.
저, 주사기 없어요.
치료 중.
주사기 하나만. 대신 이거 드릴게요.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laughs> 두 개요, 그럼. 즉, 가는 길에 하이바 나오면 얘기 좀 해주세요.
링 축소가 1분밖에 안 남았어. 여긴 다시 돌아올 수 없으니까 조심해.
세상에 하이바도 없네. 이쪽 일단 싸우고요.
뉴트, 잠깐 저기 보는 걸 도와줄래?
표적 발견.
하이바다.
근처네요, 바로.
이쪽에 적.
45초. 링이 멀지 않아.
새로운
저기 누군가 있어.
분대가 절반 남았어. 박살 내주자고. 새로운 킬 리더다.
아, 걸렸다.
적 발견 시 신호해. 적 발견. 내 근처야.
이거 가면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
조심해.
저 길이 짧아가지고 빼요, 빼.
포탄 투하한다.
바싹 타기 싫으면 30초 내로 가야 돼.
네. 여기 파밍 좀 하고.
이쪽으로 가야겠어. 여기 이보 쉴드다.
파란 갑바.
레벨 2.
조금만 때리면 되는 파란 갑바.
잠깐만 기다려.
그러게요.
실드 충전 중.
10초 남았어. 아쉽지만 보물찾기는 끝났다고.
눈도 여기 있다.
우리 궤도박 나쁜 놈 하나.
이동 중.
끝나네. 한 발 맞췄어요.
시작.
공격받고 있어.
사격당하는 중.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빼시죠.
장전 중.
발소리.
이쪽에 적이다.
사격 중. 장전 중.
여기에 적이야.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Contender가 나왔습니다.
아, 또 왜 들어가 절로.
실드 충전 중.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컨텐더.
챌린저는 누구일까요?
착륙 지점으로 가자.
이쪽으로 뺐다. 저 있는데.
경기의 첫 펀치를 날릴 준비가 됐나요?
여기요? 아, 우리 왼쪽 돌아요, 돌아요.
과연 이게 끝일까요? 챌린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테르미탄 투척.
제 저기 팀 살리러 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죠. 아까 시체 많았던데. 예.
저기 누군가 있어.
또 있다, 여기.
돌머리 하나 발견.
사격 중. 피스가 깊이다.
갑바 깼는데.
공격받고 있어.
테르미탄 투척.
적 마크 넘어가.
분위기 좀 띄워볼까?
아, 이거 못 넘어가지, 맞아.
수류탄 투척.
챔피언이 데이터 풀에서 빠져나갔어, 친구들.
살짝, 살짝 빼도 돼요.
장전 중.
다른, 이거 두 팀이라.
목표를 해치웠어.
파워에.
연막을 발포한다.
어? 테르밋 간다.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장전 중.
여기.
여기 있다. 총받고 있다.
공격받고 있어. 발각된다. 공격했어. 연막을 발포한다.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왼쪽 발소리 났는데.
적을 쓰러뜨렸어.
갑바 깨고. 오케이.
하나 더 해치웠어.
자생, 자생.
장전 중.
자생 막아야 돼요.
킬 리더 제거.
밑에.
킬 리더 제압. 역시 아무도 우릴 막을 순 없다고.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아까 걔 살렸다.
실드 충전 중.
아.
잠깐. 치료 중이다.
네.
저 못 봤어요.
저길 보고 있을게.
여기도 없어요. 바로 가요. 저는.
잠깐 회복 좀 하고 올게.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
전 세계. 앞에 발소리? 아, 우리 편인가? 여기 시체?
여기가 감시하기 아주 좋겠어.
여기서 파밍, 어휴, 겁나 싸웠네, 진짜. 요 안으로 들어갔나? 아닌데. 위험해서 안 왔을 수도 있어요. 안쪽엔 안 보여요. 오아시스로 갔나 본데요? 네, 싸운다. 이스테이트. 아, 이거 계속 꿀렁꿀렁거리는 거 불안불안해. 아, 다시 핑 50에서 70 왔다 갔다. 와, 여기랑 싸우네.
이쪽을 좀 돌아볼까? 난동꾼 하나 발견.
이거 너무 먼데요? 둘 다? 둘 다 먼데? 이거 요 위로 돌아서 여기 뒤치기 가요.
이쪽으로 가야겠어.
예.
저기 한 놈 보인다.
그니까 요 밑에 저희 앞에 있는 애들 뒤치기 가요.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여기 요 위로.
이쪽으로 가야겠어.
링에 들어왔다.
쟤네 스나라
이제 우리가 유리한 위치에 있어.
붙기만 하면, 어휴, 조심. 낙사 조심. <laughs> 오, 깜짝이야.
복제기가 궤도에 진입했다.
잠깐 소강 상태인데? 여기 있다.
저게 저기다.
요 밑으로 해서 돌아가요. 일로 해서.
이쪽을 돌아보자.
일로 해서. 52. 오케이. 가운데 집이니까. 이거 보라가바 먹었을 거예요, 애들. 지금 산 애들인데. 집이라. 예. 좀 써주세요.
너와 고통 없이 보내줄게.
저? 무기점 방출.
뛰어내렸다. 아, 절로 갔다, 절로 갔다.
조심해 친구들. 저기 근처에 있다.
내렸는데.
멋진 처치였어.
걸렸나 본데요, 우리?
멀리. 한 명 가다 멈췄나?
아크스타 투척!
여기 날라간다, 한 마리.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재밌겠는걸.
쟤 잡으러 가네.
새로운 킬 리더라고?
잡으러 갔어요, 여기.
흥미로운데.
친구들아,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 여기 왼쪽, 오른쪽으로 가죠, 그러면.
이쪽을 좀 돌아볼까?
네, 끝났어요. 그냥 녹아버렸네. 우리 다 같이 올라가야 돼요. 궁소리 난다. 네. 같이 가야 돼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분재시켜주마. 같은 걸로 줘.
저기야, 저기다!
발.
뛰어야겠어.
100 따라했어요, 100.
사격당하는 중!
하나 필.
발각됐다.
필, 갑박했어요, 갑박했어요.
뛰어야겠어.
실드 충전할게.
네, 저도 가요. 딴 팀, 딴 팀. 우리 20.
이쪽은 어때?
위험하면 집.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아, 필인데.
장전 중.
장전 중. 분위기 좀 띄워볼까?
적 발견!
아크스타.
수류탄 투척!
밑에 있구나.
다른 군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아.
적 발견!
네, 거기 들어간 애 잡아야죠.
실드 충전할게.
한 명 도망간 애가 걔예요. 호라이즌.
여기 보급품 상자가 열려 있어.
예. 밑으로 혼자 도망간 애가 호라이즌. 아직도 발소리 난다, 밑에.
이쪽에 적.
이동. 여기다.
발.
사격당하는 중!
아, 여기 세 마리인데?
공격받고 있어. 이동 중. 발각됐다. 연막을 발포한다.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빨리 여기로.
네, 뒤로 빼죠, 뒤로.
그래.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아, 이거 끊기지만 않으면 좀. 아.
상점을 열게. 구경들 해.
여기까지 가죠, 저희.
이쪽으로 가야겠어.
앞에 붙어야 될 것 같은데.
링 카운트다운 시작. 죽기 싫으면 어서 링 안으로 들어와.
애들 금색 먹고 있어요. 아, 다 먹어가나?
제일 좋아하는 물건들, 바로 내 전리품들 말이야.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이다.
주목!
어, 여기 싸운다.
복제기가 내려온다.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재밌겠는걸?
두 팀 또, 아, 또 두 팀. <laughs> 예.
저기 적 발견.
글로 간 애들 한 팀이랑 왼쪽에 한 팀. 쟤 혼자인데?
저쪽에 적이 있는 걸 봤어.
저기에 적이 있어. 녀석들이 뭘 찾았을지 궁금한걸.
일로 돌아야겠다 이거.
이쪽을 돌아보자.
네.
와우, 두 군데만 남았어. 녀석들이 곧 내 능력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겠네.
좁은데? 일로 못 올 텐데?
킬 리더가 새로 나왔네. 날 엄호해줘, 팀.
네. 뒤를 잡아야 되네. 근데 아, 쟤네가 불안한데. 계속 쟤네 만나면은 다 녹네. 어차피 링 안쪽에서 싸워요 저희. 어?
저쪽에 적이 있는 걸 봤어.
요 집 잠깐만.
이쪽으로 가야겠어.
기다리죠.
링 축소가 1분밖에 안 남았어.
기다리죠, 기다리죠. 네.
여긴 다시 돌아올 수 없으니까 조심해.
여기서 이 집에서 좀 기다리죠.
저쪽에 다른 분대가 있었군.
왠지 이거 근접거리 싸움 날 것 같아가지고 샷건으로 바꿔야지. 근접 싸움 날 것 같아. 시체 여기 있거든요. 이거 시체 좀 파밍해도 돼요. 어차피 링 안쪽이라 이것도. 여기 왔다.
난동꾼 하나 발견.
금색 갑바.
공격받고 있어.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난기 좀 뿜어주지. 발각된다. 당했다. 저기다. 알아들었어.
좋아. 링이 다음 링 위치에 있군.
갑바 깼고.
다른 부대가 있어.
힘들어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곧 더블 드라이브 준비.
나이스, 일단 다운.
장전 중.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어서 일어나.
이야, 저 킬 리더가 날아가는 궤도가
오, 스나 스나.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아, 진짜.
사람 뉴트가 쓰러졌어.
아, 어부질인데 이거?
장전 중.
아, 어부질이 했는데.
장전 중. 한 군데밖에 안 남았고.
저 제가 살게요. 저 자생 있어요.
아직 네가 리더 같은 건 안 해.
제가 살게요.
킬 리더네. 난 전리품 챙기는 게 더 좋은데.
네, 한 팀 남아서
어쩔 수 없지. 쉴드 충전 중.
가스 막 뿌리세요. 그거.
여기 공격받고 있다. 반복한다. 내 신호에 포격을 요청한다. 사격 개시.
와,
데미지를 받고 있다.
수류탄 투척. 좋아, 총 쏘는 중.
자, 하나 다운.
장전. 적을 제거했어.
갑바 없나 여기?
수류탄 투척!
갑바 없어. 아.
테르미탄 투척!
실드 충전할게.
마무리 해주세요. 오케이. 확킬, 확킬.
쉴드 충전 중.
자생할 텐데 안 그러면. 이거 안에 하나?
이쪽으로 튀어가야겠어.
그쪽으로 가내만 죽이면 돼요.
치료 중.
잠깐, 대기, 대기. 자생 아니다.
쉴드 충전 중. 장전 중.
네, 무조건 일로 나와야 돼.
1분 지나면 링이 축소되니 필요한 거 있으면 어서 챙겨.
네, 아, 시간 50초 뻐기다가요.
잡았다. 한 건 더 해냈군.
야, 여기서 갈까요? 아, 이거, 아, 애매한데.
테르미탄 투척!
링이 바로 앞이야, 친구들.
가요?
여유 시간은 45초 남았어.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두 마리. 밑에.
테르밋 던진다.
이동 중. 발각됐다.
밑에, 밑에.
저기에 가까운 링이 있어. 30초 후에 닫힌다.
이제 한 명 더 있을 텐데.
적을 쓰러뜨렸어.
가요? 빼요, 빼요, 빼.
장전 중.
우리 빼야 돼, 우리 빼야 돼. 뭐야? 왜 이렇게 끝나? 아우, 이거 뭐지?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와, 탈락. 어부지리 당할 뻔했네.